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장기봉의 산속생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오늘은 지금 저 뒤에 보이는 나무가 그 벌나무인데, 여기가 지금 한 해발 500에서 550 그 이제 그 사이 그 왔다 갔다 합니다. 여기가 이제 해발이. 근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게 벌나무인데, 얘는 간 기능을 보호하는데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는 그 나무인데, 이게 제가 한 지금 옆에 요런 어린 가지 있죠. 요런 어린 요런 예, 뿌리에서 이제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거를 떼어다가 심은 지가 지금 이게 12년인가 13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근데 이렇게 잘 자랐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기후하고 이게 맞는 거지. 근데 또 요 녀석도 벌나무인데, 이것도 같이 심었거든요. 근데 얘는 뭐 하냐고 못 컸는지 모르겠어. 뭐 남 클 때 뭐 어디 갔다 왔는가 봐. 그 다음에 지금 저 위에 큰 거, 저 큰 것도 같이 심은 건데, 저 큰 거 보이죠? 이렇게 보면, 자, 이 큰 것도 벌나무인데 얘도 같이 심은 건데 이렇게 컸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제가 지금 1년째 그 장 개선하고 그 오줌을 이렇게 그 쉽게 못 누는 증상, 거기에 이제 좀 개선해 보려고 1년째 지금 약을 만들고 있는데, 거의 이제 그 배합을 찾아냈어요. 그 나무 한 대여섯 가지 삶아서 이제 끓여 먹는데, 그걸 이제 배합을 거의 어느 정도 찾아냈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은 거기에 벌나무가 들어가는데 벌나무를 이제 자르러 왔어요. 그러니까 벌나무를 자르실 때는 이렇게 보면 가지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를 자르는 거예요. 여기를. 그러면 이게 내년 후년쯤에 이만큼 굵어요. 그때 이제 여기를 또 잘라서 쓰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잘라주면 요 가지가, 지금 요 가지가, 아, 이게 역광에서 잘 안 보이는구나. 요 가지가 자라요. 이쪽을 예를 들게요. 자, 이렇게 크잖아요. 그러면 이것도 이제 넘어 키워 놓은 거예요.
그 어느 좀 크기 전에 여기를 잘라서 쓰면 이 가지들이 옆으로 뻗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가지는 내년에 또 어디 쓰려면 이제 요 가지를 남겨두고 여기서 잘라요. 그러면 이 나무에서 나무가 생리가 이게 이제 이 위에 많은 가지를 먹여 살리느라고 뿌리가 많이 발달이 돼 있잖아요, 땅에. 그러면 여기를 잘라주면, 여기를 잘라서 쓰면 이 가지가 금방 커져요. 영양분을 많이 빨아 올리니까. 마찬가지로 요거를 놔두고 여기를 잘랐으면 이 가지가 금방 자라요. 이 뿌리가 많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그 이제 벌나무나 이런 거를 그 심어 놓고, 내가 심어 놓고 약재로 그 채취해서 쓸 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여기도 제가 먼저 잘라다 쓴 건데, 자, 이렇게 보시면 가지가 이렇게 나갔잖아요. 이렇게 나가서 여기를 잘랐죠. 그리고 여기에 지금 잔가지들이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를 남겨놨잖아요, 잔가지가. 그러면 양분이 1, 2 가던 양분이 갈 데가 없으니까 이 가지들이 내년에 금방 쓸 수 있게 자라요. 이런 식으로 잘라서 쓰는 거예요. 이 가지도 보면 여기를 잘라서 쓰면 이 가지와 이 가지를 내년에 또 금방 이만큼 자라요. 이런 식으로 이제 채취를 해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끝.